자, 이제 테마 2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테마 2는요, 광역도시계획입니다. 우리가 이제 행정계획이 있을 때 행정계획은 상위와 하위의 체계가 있었죠. 가장 위쪽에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이 있었어요. 그 중에 이제 광역도시계획인데, 자, 이 광역도시계획 문제를 풀 때 키워드를 알고 가야죠. 어떤 걸 알아야 득점할 수 있을까? 그럼 이제 광역도시계획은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데, 도시군 기본계획보다는 많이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 이유는 이 두 가지를 공부를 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광역도시계획 할 때 광자는 넓을 광자죠. 이건 하나의 지역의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고요. 두 개의 상을 묶었단 말이에요. 두 개의 상을 묶어서 여기다 방향을 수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두 개의 상 묶은 걸 뭐라고 한다? 광역계획권이라고 합니다. 이걸 먼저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계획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가 2단계입니다. 광역계획권을 먼저 만들고 여기다 광역도시계획 수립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광역계획권부터 보겠습니다. 지정의 단위는 인접한 둘 이상의 6인 지역 나왔죠? 특, 광, 특시, 특도, 시, 군, 행정의 기본 단위 6인이었습니다. 6인 지역의 관할구역의 전부 또는 일부, 전부를 묶을 수도 있고 일부를 묶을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여기 A시가 있고요. 여기 B시가 있다. 이랬을 때 이 전부를 묶을 수도 있고요. 요 일부를 이렇게 묶을 수도 있다. 일부. 그렇죠? 일부를 묶을 때는 무슨 단위? 구, 군, 읍, 면 단위가 쪼개지면 안 돼. 구면 구, 읍이면 읍, 면 단위가 통째로 들어가야 된다. 어쨌건 일부를 묶을 수도 있다. 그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누가 지정하냐 이거지. 요거 두 개의 상을 묶어주는 걸 광역계획권이라고 하는데 이건 누가 지정하느냐 이게 관건이에요. 그럼 두 지역을 통합해서 묶어야 되지 않습니까? 과연 누가 묶어야 될까? 만약에 A 시장, B 군수 네가 묶어 그러면 자기 동네를 편협적으로 묶겠지. 그러니까 얘네보다는 직급이 높은 자가 묶어야만 공정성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상급자가 지정합니다. 이렇게 하라죠. 상급자. 상급자가 묶어줘야 공정한 룰이 되겠다. 예를 들면 두 개 이상 시도에 걸쳐 있다면 시도의 상급자가 누구? 국토부 장관. 얘가 정하는 거고. 같은 도래요. 같은 도라면 시군에 걸쳤다는 얘기죠. 도 안에 시와 군이 있지 않습니까? 같은 도니까 시와 군에 걸쳐 있다. 그때는 상급자, 도지사가 정한다. 그러니까 외울 때는 그냥 상급자. 시도에 걸쳤다면 국토부, 같은 도라면 도지사. 상급자인 국토부나 도지사가 정한다. 이렇게 해서 광역계획권이 설정이 됐단 말이에요. 이게 설정됐으면 계획이 따라 나와야죠. 이게 바로 광역도시계획. 두 개 이상의 방향 제시가 광역도시계획. 여기서는 수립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럼 두 개 이상의 방향을 잡으려면 누가 수립해야 될까? 그 동네를 잘 아는 자가 해야지. 그러니까 두 동네를 잘 아는 자는 두 동네의 지자체니까 공동 수립이 모토입니다. 공동 수립한다.
그러니까 이제 같은 도예요. 이게 이제 A, C와 B 군이 있다. 같은 도잖아요. 이게 같은 도. 같은 도죠? 같은 도니까 누가 광역계획권을 정하죠? 도지사, 상급자 정했다고요. 그럼 여기 방향을 제시하는 게 광역도시계획이죠. 이건 누가 수립해야 돼? 이 동네를 잘 아는 자가 수립해야지. 이 동네를 잘 아는 자는 시장군수 아니겠어요? 시장군수가 공동 수립한다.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은 공동 수립을 스타트로 딱 걸어야 돼요. 자, 그럼 같은 도일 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광역계획권이 같은 도에 있다는 것은 시와 군에 걸쳤다는 얘기지. 그때는 시장군수가 공동 수립합니다. 공동 나왔죠? 공동. 그럼 공동 수립하려면 얘하고 얘하고 협의가 돼야 할 텐데 협의가 안 됐다는 거야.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럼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으니까 상급자를 찾아가서 조정을 신청합니다. 그 상급자가 도지사죠. 도지사에게 조정 좀 해줘요 라고 조정을 신청한다. 그럼 도지사가 조정할 때 객관성을 위해서 심의를 거쳐가지고 조정을 해주겠죠. 협의가 안 됐을 때 심의를 거친다. 조정 신청한다. 또 시장군수가 요청했다. 원래 시장군수가 공동 수립할 것을 얘네들이 도지사에게 요청했다 이거예요. 이건 단순한 요청이죠. 요청했다면 도지사는 기분이 나쁘겠죠. 그렇더라도 수립은 해야 되니까 그때는 시장군수와 도지사가 공동 수립합니다. 요청했을 때. 자, 이제 네 번째가 두 가지인데요. 시장군수가 협의를 거쳐 요청했다. 협의 요청. 요 요청은 단순한 요청이니까 함께 하는 거고, 요건 강력한 요청, 협의를 거쳐서 요청했다. 그러니까 시장군수가 미리 만나가지고 짜는 거야, 애들끼리. 협의해가지고 야, 우리 이번에 도지사에게 밀어붙이자 라고 강하게 요청합니다. 강한 요청. 그때는 도지사가 손을 들 수밖에. 도지사가 직접 수립합니다. 또 광역계획권을 정했다. 누가 정했을까요? 같은 도니까. 도지사가 정했겠죠? 지정했는데 무려 3년이 될 때까지 시장군수가 광역도시계획에 승인신청이 없다는 거예요. 도지사가 어렵사리 광역계획권을 정했는데 그럼 빨리빨리 시장군수가 계획을 만들어 와야 되는데 무려 3년 될 때까지 안 만들어 온다. 그때는 더 기다리지 않습니다. 도지사가 직접 수립하는 거죠. 협의 요청과 3년일 때 도지사가 직접 수립합니다. 그럼 여기서 조금 이제 어렵게 나왔을 때 여러분들 만약 시장 군수가 수립했다면 승인을 도지사에게 받겠지. 그죠? 근데 도지사급이 만약에 수립했다면 그때는 국토부 장관에게 승인 받겠지. 상급자가 승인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요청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시장군수가 요청했으면 시장군수와 도지사가 공동 수립하지 않습니까? 도지사가. 또 협의 요청이잖아요. 협의 요청은 강력한 요청이니까 도지사가 수립하잖아요. 그럼 이건 도지사가 수립하기 때문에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되거든. 그런데 이 두 가지일 때는 승인받지 않습니다. 이거 어렵게 나올 때 출제돼요. 요청과 협의 요청일 때는 승인받지 않는다. 왜? 요청을 하거나 협의를 해서 요청했다면 미리 사전에 조율이 되었다는 얘기지. 그러니 승인받지 않는다. 그냥 요청과 협의 요청은 승인받지 않는다. 그래서 같은 도일 때 수립사를 알아봤고요. 이제 두 번째는요. 시도에 걸칠 때라고요. 시도에 걸칠 때도요. 맥락은 앞에와 똑같아요. 자, 광역계획권이 두 개 이상 시도에 걸친다면 그 동네를 잘 아는 시도지사가 공동 수립하지. 똑같잖아요. 두 번째, 공동 수립하는 시도지사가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어. 협의가 돼야 공동으로 할 텐데 협의가 안 됐대. 그때 누구를 찾아가? 상급자 국토부에게 조정을 신청하지. 똑같잖아, 아까 거랑 맥락에. 또 시도가 요청합니다. 원래 시도에 걸쳤기 때문에 시도지사가 공동 수립하는 게 원칙인데 자기들이 할 것을 장관에게 요청하더라 이거예요. 그럼 장관은 기분은 나쁘더라도 수립은 해야 되니까 그때는 시도지사와 국토부가 공동 수립합니다. 이 맥락이 앞에 거와 똑같아요. 네 번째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국가계획과 관련될 때 국토부 장관이 직접 수립합니다. 공식이죠? 공법에서 국가가 나오면 무조건 국토부야. 국가면 국토부. 이것도 마찬가지. 광역계획권을 지정했어요. 누가 정했을까? 시도에 걸쳤으니까. 지정은 누가 했을까? 상급자 국토부가 했겠지. 했는데 3년 될 때까지 시도지사가요, 광역도시계획 승인청이 없더라는 거예요. 빨리빨리 만들어 가야 되는데 없더라. 그때는 국토부가 더 기다리지 않고 국토부가 직접 수립합니다. 이쪽의 맥락이 아까 도에 있을 때와 똑같은 거예요. 여하튼 시작은 어디서 한다? 공동 수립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수립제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시장군수 수립할 수 있었죠. 공동 수립. 시도도 수립할 수 있었죠. 그죠? 도지사도 단독 수립할 수 있잖아요. 도지사. 그죠? 어떨 때? 협의 요청과 3년일 때. 국토부도 단독 수립할 수 있죠? 국가와 3년일 때. 수립자를 정리하면 국토부, 시도지사, 시장군수에다가 도지사도 단독 수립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 지정을 누가 하고 수립을 누가 하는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시 정리하면 광역계획권 지정부터 먼저 해야죠. 이건 상급자. 그런 다음에 방향 제시하는 게 광역도시계획이죠. 요 수립은 공동수립입니다.
자, 그럼 이제 수립 승인 절차 알아봅니다. 계획을 수립하죠? 수립하고 승인한단 말이에요. 수립 전에 3단계 기초조사, 공청회, 의견 청취를 합니다. 그럼 수립부터 보자. 수립은 시장군수가 공동으로 할 수도 있었고요. 시도도 공동할 수 있었고요. 국토부도 수립할 수 있었고요. 또 도지사도 단독 수립할 수 있었잖아요. 그죠? 그럼 이때 요걸 갖다가 조금 구체화시켜 볼게요. 자, 시장군수, 시도, 국토부가 수립합니다. 이때 만약에 시장군수가 수립했단 말이에요. 수립했다면 의회는 시군의회 의견 듣겠지. 의견 청취는 수립자와 관계를 맺는 거예요. 수립자의 직급을 보자. 시장군수가 수립했으니까 여기 의회가 있잖아요. 시군의회 의견을 듣고 시장군수가 수립합니다. 시장군수가 수립했으니까 상급자 도지사가 승인하겠지. 그죠? <clears throat> 얘가 수립했으니까 도지사가 승인하죠. 그럼 도지사가 승인할 때 협의심의에는 중앙자 빠지지. 얘가 지자체니까. 그러니까 관계 행정위원회가 협의하고, 그리고 요건 지방도시계획이죠. 도지사가 이걸 갖다가 직접 일반에게 보여주지 않죠. 다시 시장군수를 내려줘. 그럼 시장군수가 일반에게 열람시킨다. 자, 이제 두 번째. 시도지사가 만약에 수립했대. 시조가 수립했다면 의견 청취는 시도의 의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시도의회 의견을 들어. 그 다음에 누구의 승인 받는다? 국토부. 상급자 국토부. 그럼 국토부가 승인할 때는 협의와 심의의 중앙자가 들어가겠지. 중앙행정위가 협의하고 중앙도시위원회 심의를 거친다. 장관일 땐 중앙자가 들어간다는 거. 그런 다음에 국토부가 다시 이걸 시도를 내려주면 시도가 일반에게 공고 열람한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직급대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럼 요 상에, 이 상에 광역계획권 하고요. 광역도시계획을 살폈단 말입니다. 여기에서 기출된 문제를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자신 있게. 항시 이제 문제 풀 때 광역계획권은 상급자, 광역도시계획은 공동수립 이렇게 딱 세팅하고요. 문제 들어갑니다. 테마2 광역도시계획입니다. 첫 번째, 국토법령상 광역계획권이네요. 광역계획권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을 찾아라 이거죠. 옳은 것. 광역계획권이 둘 이상이죠. 둘 이상의 도에 걸쳐 있다. 그때는 도지사들은 공동으로 광역계획권을 정한다. 여러분들 광역계획권 지정은 누가 합니까? 상급자라고 그랬죠. 그럼 도에 걸쳤다고 했으니 상급자 누가 지정해야 되겠어? 국토부지. 도지사가 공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국토부지. 그래서 여기서는 해당 도지사가 공동으로 정하는 게 아니라 국토부 장관이 정한다. 이게 바로 33회 때 시험 문제입니다. 좀 까다로운 지문이었죠. 두 번째, 광역계획권이 하나의 도의 관할계획에 속해 있다. 도에 있다는 건 시군에 걸쳤다는 얘기지. 이럴 때는 도지사는 국토부 장관하고 공동으로 광역계획권을 지정한다. 이것도 지정 또 나왔잖아. 광역계획권 지정은 누가 한다? 상급자. 그러니까 같은 도니까 시군에 걸쳐 있을 것이고 상급자가 누가 정한다? 도지사가 정하지. 도지사가 국토부 장관하고 공동으로 하는 게 아니고 도지사가 단독 지정합니다. 세 번째, 도지사가 광역계획권을 지정하려면 관계 중앙행정위원회장의 의견을 들은 후 중앙도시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한다. 이건 몰라도 풀 수 있어야 돼요. 도지사가 정하기 때문에 중앙도시위원회가 아니겠지. 장관이 정할 때는 중앙이지만 도지사가 정하니까 이것은 중앙이 아니라 지방도시위원회 심의를 거친다. 직급대로 푸는 거예요. 네 번째, 국토부 장관이 광역계획권을 변경한다. 이런 변경은요, 똑같은 절차입니다. 지정할 때나 변경할 때나 똑같다고 보세요. 무조건 변경은 동일한 절차입니다. 다시, 국토부 장관이 광역계획권을 변경하니까 지정과 똑같은 절차예요. 관계 시도나 시장군수 의견을 들은 후 지방도시위원회 심의를 거쳐라. 이것도 마찬가지. 국토부가 지정하니까 지방도시위원회가 아니겠지. 뭘까요? 중앙도시위원회 심의겠지. 그러니까 장관이 할 때는 중앙이 들어가고 장관이 아닌 자가 할 때는 지방이 들어가는 겁니다. 다 틀렸네요. 따라서 정답은 5번이죠. 중앙행정원의 장, 시도지사, 시장군수는 국토부 장관이나 도지사에게 광역계획권 지정을 또는 변경을 요청할 수 있다. 하급자가 지정해줘요, 변경해줘요, 요청할 수 있지. 그래서 광역계획권은 누가 정한다? 국토부나 도지사가 정하니까 그자에게 지정 변경을 요청할 수 있다. 그래서 옳은 것은 정답은 바로 5번이 되는 겁니다. 좀 까다로웠습니다만은 항시 지정은 상급자. 이렇게 딱 기억하시고 정답 5번이고요. 자, 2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국토법령상 이건 계획이죠. 광역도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틀리는 것. 자, 계획이 딱 나왔어요. 광역도시계획이 딱 나오면 수립자는 누구? 공동수립. 딱 떠올리시고 공동수립. 자, 틀리는 겁니다. 도지사는 시장군수가 협의를 거쳐 요청합니다. 협의를 거쳐서 요청했다는 것은 강력한 요청. 강력한 요청이죠? 그땐 도지사가 손을 들 수밖에 없다. 그땐 도지사가 단독으로 도지사가 수립할 수 있는 겁니다. 맞고요. 두 번째, 광역도시계획 수립 기준 나왔죠? 수립 기준은 국토부 장관이 정한다. 맞습니다. 이것도 공식이죠. 공법에서 기준이 딱 나오면 무조건 국토부. 공식 두 가지예요. 국가가 나와도 국토부, 기준이 나와도 국토부. 기준이니까 국토부 장관이 정합니다. 세 번째, 광역도시계획 수립을 위한 공청회죠. 공청회는 광역계획권 단위로 개최를 하지만 필요한 경우란다면 광역계획권을 수개의 지역으로 구분 개최할 수 있다.
공청회를 개최하는데 구분 개최할 수 있대요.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광역도시계획은 2개 이상 지역의 계획을 만드는 거죠. 굉장히 광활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체를 통틀어서 할 수도 있지만 2개 이상이니까 각각 구분해서 개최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맞는 표현이고요. 네 번째, 국토부 장관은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했을 때 직접 그 내용을 공고하고 일반이 열람할수록 한다? 이건 공법상 위계 절차를 파기하고 있죠. 국토부가 수립했다면 국토부가 직접 내용을 일반에게 알리는 게 아니지. 국토부의 하급자 누구? 시도가 있잖아. 시도지사에게 송부하면 그자가 공고하고 일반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국토부가 수립했을 때 직접 국토부가 공고하는 게 아니라 시도지사에게 송부하면 그걸 받은 시도지사가 일반에게 공고 열람을 시키는 겁니다. 4번이 틀리는 정답이 되겠죠. 다섯 번째, 광역도시계획을 공동 수립하는 시도지사는 그 내용에 서로 협의가 안 됐대. 원래 시도에 걸쳤다면은 시도지사가 공동 수립해야 되는데 협의가 안 됐다면 누굴 찾아가? 상급자 국토부 장관에게 조정을 신청합니다. 같이 갈 수도 있고 공동으로 할 수도 있고 혼자 단독으로 조정을 신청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4번이 틀리는 정답이 되겠죠. 자, 이제 3번 문제 보겠습니다. 국토법령상 광역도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틀리는 것 다시 한번. 광역계획권은 누가 정한다? 상급자. 광역도시계획은 누가 수립한다? 공동수립이죠. 자, 틀리는 거 찾습니다. 자, 또 나왔죠? 1번. 광역도시계획 수립 기준 나왔잖아. 기준이니까 누가 정한다? 국토부. 그죠? 기준은 국토부. 두 번째, 광역계획권이 같은 도래요. 같은 도라는 건 얼른 시군에 걸쳤다고 보는 거예요. 같은 도니까 시군에 걸쳤다. 이때 관할 도지사가 광역도시계획 수립한다? 같은 도니까 시군에 걸쳤는데 누가 수립하겠어, 수립을? 수립은 공동이라고 그랬잖아요. 시군에 걸친 거니까 도지사가 수립하는 게 아니고요. 시장군수가 공동 수립하는 거죠. 매번 나오는 거죠. 공동 수립해야죠. 2번이 틀리는 정답. 세 번째, 시도나 시군, 시장군수는 광역도시 수립 변경할 때 미리 관계 시도나 시군의회 시장군수 의견을 듣습니다. 자, 봐요. 만약 시도지사가 수립했다면 시도의회, 여기 의회자가 빠진 거예요. 요 시군의회, 요 의회자가 있으니까 요 의회가 빠진 겁니다. 시도의회 의견 듣고, 시장군수가 만약에 수립했다면 시군의회지, 시 또는 군의 의회 의견을 듣습니다. 그리고 아까 도지사도 단독 수립할 수 있었나요? 협의 요청과 3년일 때 도지사가 단독 수립했었죠? 그때는 그 동네를 잘라는 시장군수 의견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군수가 공동 수립할 때는 시군의회, 시도가 수립할 때는 시도의회, 도지사가 수립할 때는 시장군수 의견을 듣는 겁니다. 네 번째, 시장군수가 기초조사 정보체계를 구축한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 계획을 수립할 때 기초조사를 합니다. 그럼 예전에 했던 기초조사를 자료를 데이터베이스로 구축했다가 또 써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했던 자료를 또 쓰기 위해서 기초조사 정보체계를 구축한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 등록된 정보 현황을 5년마다 확인하고 변동사항을 체크하라. 그렇습니다. 아주 예전에 했던 자료를 쓸 수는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초조사 정보체계를 구축 운영하되 5년마다 변동사항을 체크하라. 이런 얘기죠. 다섯 번째, 광역계획권을 지정했어요. 이제 3년 될 때까지 시장군수로부터 승인청이 없단 말이에요. 어렵사리 광역계획권을 정했는데 3년 될 때까지 하급자가 계획을 안 만들어 와. 그때는 어떻게 해? 그때는 도지사가 더 기다리지 않는다. 도지사가 직접 광역도시 수립하도록 돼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틀리는 것은 바로 2번이 정답이죠. 이제 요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자꾸 지정하는 자, 수립자 때문에 헷갈리는 거야. 광역계획권 지정은 상급자. 그 안에 광역도시계획 수립은 공동수립. 요걸 딱 세팅을 하셔야 합니다. 자, 4번 문제. 국토법령상 광역도시계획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리는 거죠. 동일한 지역에 대해 수립된 광역도시계획 내용과 도시군 기본계획 내용이 서로 다르대. 서로 다를 때는 무엇이 우선한다? 광역이 우선하지. 상위와 하위가 충돌될 때는 상위계획이 우선하죠. 광역과 도시군 기본은 광역이 상위니까 광역도시 우선한다. 좋습니다. 2번 광역계획권 나왔어요. 광역계획권은 광역시장이 지정할 수 있다. 자, 나왔죠. 광역계획권은 누가 지정한다고요? 상급자. 상급자이므로 같은 도라면 도지사, 시도에 걸쳤다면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거지 특별시장은 상급자가 아니잖아요. 지정은 국토부나 도지사가 하는 거지 광역시장이 하는 게 아닙니다. 국토부 도지사죠. 2번이 틀리는 정답. 항시 지정해서 헷갈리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도지사는 시장군수가 협의를 거쳐 요청했다. 협의 요청이지. 강력한 요청. 그럴 때는 도지사가 단독 수립할 수 있었다 그랬죠. 협의 요청과 3년일 때 도지사가 단독 수립한다. 협의 요청일 때 도지사가 단독 수립하죠. 이때는 승인받지 않는다고 그랬죠. 요청이나 협의 요청일 때는 승인 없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 광역도시계획 수립하려면 광역도시계획 수립권자는 미리 공청회를 여는 거죠. 광역도시계획 수립할 때 공청회가 있었다. 다섯 번째, 국토부 장관이 조정청을 받았어요.
조정 신청을 받았다는 건 시도지사 간의 협의가 안 됐다는 얘기죠. 그때 국토부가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이때 광역도시 내용을 조정하는 경우 중앙도시의 심의를 거친다. 조정권자의 입장은요, 공정해야 되기 때문에 심의를 거친단 말이에요. 근데 조정을 누가 한다? 국토부가 하니까 중앙도시의 심의를 거쳐서 공정성을 기하자. 이런 내용이 되겠죠. 정답은 2번 되겠고요. 자, 이제 5번 문제로 갑니다. 국토법령상 광역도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 그랬네요. 이건 옳은 것을 찾아야 돼요. 첫 번째, 국토부 장관이 광역계획권을 정하려면 관계 지방도시의 심의를 거친다. 또 나왔죠. 국토부가 정하니 누구의 심의? 지방이 아니라 중앙도시의 심의를 거치겠지. 그죠? 국토부니까 중앙자가 들어간다. 두 번째, 도지사가 시장군수 요청이죠. 요청에 의해 시장군수와 공동 수립합니다. 시장군수가 자기들이 수립할 걸 도지사에게 요청할 때는 단순한 요청이니까 도지사가 시장군수와 공동 수립하겠지. 이때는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받지 않고 광역도시를 수립할 수 있다. 자, 아까 요청과 협의 요청일 때는 사전에 조율이 되었기 때문에 승인받지 않는다. 외우는 게 좋아요. 요청, 협의 요청일 때는 승인받지 않는다. 요청이니까 승인받지 않는다. 옳은 것은 바로 2번이 답이겠죠. 그죠? 그럼 나머지 어디가 틀린지 봐요. 중앙행정의 장은 국토부 장관에게 광역계획권 변경을 요청할 수 없다. 국토부 장관이 지정도 하니 국토부 장관이 변경도 합니다. 그때 중앙부처가 변경해줘요. 요청할 수 있겠지. 없다니까 틀렸습니다. 요청할 수 있다. 네 번째, 시장군수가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거나 변경할 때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얻는다. 단순 문제예요. 자, 시장군수가 수립했으면 누구의 승인이겠어? 국토부가 아니라 도지사겠지. 도지사 승인. 시도가 수립했다면 국토부 승인, 시장군수가 수립했다면 도지사 승인이죠. 다섯 번째, 광역계획권은 인접한 둘 이상의 6인 지역에 나왔죠. 인접한 둘 이상의 6인 지역에 관할구역 단위로 지정을 해야 되고요. 관할구역 일부만을 지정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전부를 묶을 수도 있고 일부를 묶을 수도 있죠. 없다가 아니라 있답니다. 일부를 묶을 때는 무슨 단위? 구, 군, 읍, 면 단위가 들어가도록 이렇게 묶는 거죠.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이제 광역에서 마지막 파트죠. 6번 문제. 국토법령상 광역도시계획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리는 겁니다. 국토부 장관 광역계획권을 지정합니다. 광역계획을 정할 때 관계 시도나 시장군수의 의견을 들은 후 중앙도시심의를 거친다. 국토부가 정하니까 중앙도시심의가 되겠죠. 두 번째, 시도 시장군수는 광역도시계획을 변경한다. 변경도 지정과 똑같은 절차라고 했습니다. 변경할 때 미리 관계 시도, 시군의회, 시장군수의견을 들어야 한다. 요 시도와 시군의회라고 했기 때문에 요 의회는 여기도 연결됩니다. 여기도 연결되고 여기도 연결돼요. 그러니까 시도의회, 시군의회라는 얘기죠. 자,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만약 시도지사가 수립했다면 시도의 의회, 시장군수가 수립했다면 시군의회, 시군의회. 또 도지사도 단독 수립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때는 시장군수가 시장군수협의를 의견을 듣는 겁니다. 관계 지방의회와 시장군수 의견. 세 번째, 자, 국토부 장관은 시도지사가 요청합니다. 자기들이 수립할 걸 장관에게 요청하다는 얘기죠. 그때는 시도지사와 공동으로 광역도시를 수립할 수 없다가 아니죠. 시도지사가 자기들이 공동 수립할 걸 장관에게 요청하면 장관은 기분은 좀 상하겠지. 그러나 수립은 해야 되니까 그때는 국토부와 시도가 공동 수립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다죠. 그래서 3번이 틀리면 정답이네요. 네 번째, 시장 군수는 광역도시계획 수립하려면 도지사 승인을 받아야 한다. 시장 군수가 수립했으니 상급자 도지사 승인이지. 만약 시도가 수립했다면 국토부 승인이고요. 다섯 번째, 시장 군수는 광역도시계획을 변경한다. 변경도 지정과 똑같은 절차. 항시 변경이 나오면 동일한 절차. 그러니까 아까 광역도시계획 수립할 때도 공청회 했으니까 변경할 때도 똑같은 절차 공청회를 개최하는 것이죠. 그래서 틀리는 것은 바로 3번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광역도시계획은 문제 접근이 조금 복잡합니다. 딱 하나 때문에 그래요. 광역계획권부터 지정하고 광역도시계획 수립하잖아요. 이때 광역계획권 지정은 상급자. 지정했으면 계획을 만들어야죠. 광역도시계획 수립은 공동수립. 이걸 정확히 세팅해주면 틀리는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마2 광역도시계획을 맞추겠습니다.